친구들, 우리 반에 두 명의 새로운 친구들이 왔어요. 함께 잘 지내보아요.
네, 선생님. 잘 지낼 수 있어요. 룰루. 어? 효정이잖아. 내가 밀어줘야겠다.
아, 깜짝이야. 놀랬잖아.
미안해, 효정아. 내가 엘리베이터 탈 수 있게 도와주려고 했는데.
가연아, 휴, 너가 갑자기 휠체어를 밀면 내 몸을 앞으로 미는 거나 똑같아.
아, 그랬구나. 어떻게 도와주면 될까?
내가 들어갈 수 있도록 문만 잘 잡아주면 돼. 버튼은 나 혼자 누를 수 있거든.
알겠어. 앞으로는 내가 문을 잡아줄게.
응, 가연아.
제이야!
어, 깜짝이야. 갑자기 치면 어떡해.
에베룰루 에베루.
영주야, 그러지 말고 나 좀 도와줘.
에베루루. 싫은데 싫은데. 그럼 이 지팡이 내가 가져간다. 메롱.
어, 안 돼. 돌려줘. 아야!
제이야, 괜찮아? 야, 정영주! 너가 지팡이를 뺏어가서 제이가 넘어졌잖아. 얼른 돌려줘!
넘어질 줄은 몰랐는데. 자, 돌려줄게.
지팡이를 가져가는 건 도와주는 게 아니야. 내가 넘어져서 다칠 수도 있다고.
알았어, 미안해, 제이야. 함부로 지팡이 만지지 않을게.
이게 무슨 소리지?
3층 옥상에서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모두 바깥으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친구들, 지금부터 소방대피 훈련을 할 거예요. 친구들은 코와 입을 막고 안전하게 바깥으로 대피할게요.
네, 선생님.
어? 어디로 가야 하지? 누가 나 좀 도와줘.
야, 송제이! 나는 먼저 내려간다.
영주야, 나 좀 도와줘.
내가 왜 도와줘야 되냐?
앞이 잘 안 보여서 혼자 계단 내려가기가 어려워. 나 좀 도와줘.
그럼 알겠어. 어떻게 도와주면 되냐?
영주야, 너가 내 옆에 서서 길을 안내해줘. 내가 너의 팔꿈치를 잡을게.
앞에 계단이 있어. 이제 내려갈 거야.
얼마나 더 내려가야 돼?
세 칸만 더 내려가면 돼. 그리고 앞에 출입문이 나와. 자, 하나, 둘, 셋. 이제 다 내려왔어. 나가자.
영주야, 고마워. 너 덕분에 안전하게 잘 대피해 볼 수 있었어.
앞으로 도움이 필요할 때는 내가 언제든지 도와줄게.
어, 어떡하지?
효정아, 내가 도와줘도 될까?
응, 가연아, 도와줘.
길을 따라 내려갈게.
아, 앞으로 떨어질 것 같아.
어떻게 내려가야 하지?
응, 뒤로 돌아서 내려가면 어떨까?
그렇게 하면 되겠다.
조심히 천천히 천천히 내려가자.
조심, 조심, 조심. 효정아, 다 왔어. 나가자.
가연아, 고마워. 너 덕분에 안전하게 잘 대피해 볼 수 있었어.
얘들아, 점심시간이에요. 식판 들고 밥과 반찬 받으러 오세요.
식판을 가지러 가면 쏟아질 것 같은데 어쩌지? 가연아, 나 좀 도와줄 수 있어?
효정아, 당연하지. 내가 식판을 들어줄게.
고마워, 가연아. 점심 맛있게 먹어.
응, 너도 맛있게 먹어.
친구들, 점심 맛있게 먹어요.
네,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 영주야, 나 좀 도와줄 수 있어?
응, 제이야. 내가 도와줄게. 내가 어떻게 도와주면 될까?
밥과 반찬이 어디에 있는지 알려줘.
왼쪽에는 숟가락이랑 포크가 있어. 한번 잡아볼래?
응, 숟가락 잡았어.
내가 밥과 국, 반찬들 위치를 알려줄게.
여기에는 미역국이 있고, 옆에는 밥, 위에 반찬에는 어묵, 그 옆에는 김치, 옆에는 콩나물 무침이 있어.
잘 알려줘서 고마워. 영지야, 밥 맛있게 먹어.
너도 맛있게 먹어.
친구들, 오늘 하루 서로 배려하는 모습이 보기가 좋았어요. 무작정 도움을 주기보다는 도움이 필요한지 물어봐야 해요. 효정이와 재희는 특별히 배려받고 특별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을 거예요. 우리들의 모습은 다르지만 서로 도우면서 잘 어울린다면 모두 잘 지낼 수 있을 거예요. 친구들도 그렇게 생각하나요?
네!
친구 사이에서의 배려는 내가 무엇을 해줄지 생각해서 해주기보다 친구가 진짜 바라는 걸 해주는 것이에요. 이렇게 서로를 위하는 마음으로 지낸다면 모두가 잘 지낼 수 있겠죠?